군자튜브. 안녕하세요. 군자 지망생입니다. 오늘은 군자는 폭력을 쓰면 안되는가? 이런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군자튜브라고 만들었는데 막상 군자 얘기보다는 무슨 부자, 욕구, 뭐 동물 짝짓기, 뭐 사람들 가리고 뭐 이런 뭐 정신승리 관련된 이런 얘기들을 하게 돼가지고 군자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. 군자는 보통 이거는 뭐 예전에 있던 군자상도 그렇고 현대도 마찬가지로 도덕적인 어떤 이미지를 갖게 되겠죠. 그런데 한자를 따져보면 무리를 이끄는 그런 뜻으로도 쓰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무리를 이끄는 의미에서 뭐 사랑으로 다 해결되면 상관이 없는데 폭력을 사용할 경우도 생기지 않을까. 그 도덕적인 이미지에서 군자는 폭력을 과연 쓰면 안 되는 것일까? 이 무리에서 누군가가 무슨 짓을 해도 폭력을 쓰지 말아야 되나? 군자가 어떤지 생각을 해보면 군자보다 더 위에 우리는 사대 성인이라는 예수, 부처, 공자, 소크라테스가 있죠. 뭐 그분들에 대해서 뭐 직접적으로 자세히 아는 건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전해져 오는 얘기들을 알 수가 있잖아요. 하도 뭐 다 몇천 년 전에 계셨던 그런 분들이라 뭐 짧아야 뭐 한 천몇백 년, 이천, 짧아야 이천 년이겠구나. 옛날 분들이어가지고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지만 이천 년 전이랑 지금이랑. 예수님은 이미지가 약간 원수도 사랑하라 뭐 그런 말씀을 하셨죠. 원수인데 원수를 없애버리고 때려라가 아니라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실제로 그분의 얘기를 들어보면 예배당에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의 집기를 막 부셨다고 그래요. 뭐 자기 아버지, 하나님이 자기 아버지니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이렇게 장사해서 돈을 벌어서 안 된다라고 하시면서 예배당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집기를 막 다 부셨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또 폭력행위일 수도 있잖아요. 부처님은 뭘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그분은 이제 결혼해서 처자식이 있는데 그걸 버리고 그냥 나갔잖아요. 그것도 일종의 하나의 폭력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. 공자는 이제 전해 내려오는 얘기를 보면은 칼을 차고 다녔다고 그래요. 공자 그림을 보면 키도 뭐 한 백구십이 미터 이 정도 되는 거고 칼을 차고 다니고, 그러니까 보통의 어떤 도덕적인 그런 이미지였는데 실제로는 무기인 칼을 휴대하고 다녔다. 분명히 뭐 옛날이니까 스스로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있었을 거고, 소크라테스는 사형을 당했죠. 사형을 뭐 아무 죄 없는 사람한테 막 했을 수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사형을 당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소크라테스가 어떤 폭력으로 대응했으면 어땠을까 뭐 모르는 얘기지만, 그래서 만약에 살면서 폭력으로 막 날뛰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정신이 획가닥했다든가 아니면은 자기 힘으로 뭔가 사람을 누르려고 한다든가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경우에 이거를 사랑으로 품을 수 있어야 군자인지 아니면 물리적으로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군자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아직 뭐 정확한 정답은 모르겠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폭력? 어떤 무력에 대한 그런 거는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뭐 그걸로 무슨 사람을 자기 밑으로 깔고 이런 게 아니라 어떤 도를 넘고 위협이 된 그런 무력을 실력으로 제압할 수 있는 실력, 그러니까 힘으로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한번 혼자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군자튜브.